할렐루야. 이광열 목사님께서 전화를 해주셔서 오늘 오후의 찬양 예배는 선교사님 말씀을 시간이 정해져 있습니다. 짧게 해주시라고. 그래서 여러분 짧게 끝내고 내려가겠습니다. 미국의 경제 중심지인 뉴욕의 가을은 메트로폴리탄 오페라 시즌이 시작되면서 시작된다고 뉴욕타임즈는 기록해놓고 있습니다. 세계 4대 오페라 극장인 메트로폴리탄 극장은 올해 설립된 지 139년이 되었습니다. 선교지 중국에 있을 때 중국의 서점에서 파는 음악 관련 DVD나 CD를 사서 보곤 했습니다. 제가 스트레스 핸들링을 음악을 들으면서 했는데 가격이 아주 저렴했습니다. 정품 클래식 CD라든지 DVD가 우리나라 돈으로 2,000원 정도면 살 수 있었기 때문에 아주 저렴했습니다. 그런데 우연찮게 메트로폴리탄 오페라 100주년 기념 음악회 DVD를 구입해서 보게 되었습니다. 메트로폴리탄 오페라 상임지휘자였던 제임스 레비가 지휘하던 시절의 DVD였는데 세계적으로 유명한 성악가들이 다 출연했더군요. 호레 카레라스, 플라시도 도밍고, 루치아노 파바로티를 포함해서 그야말로 이름만 대면 알 수 있는 많은 성악가들이 그 100주년 기념 음악회를 축하해 주었습니다. 뿐만 아니라 유명한 지휘자들도 교대로 그 지휘를 하는 것을 보았습니다. 레오나드 번스타인, 주빈 메타, 제임스 레비 등 유명한 지휘자들이 교대로 유명한 곡들을 연주하고 심지어는 메트로폴리탄 오페라의 무용단도 나와서 무용하는 것도 보았습니다. 그런데 마지막 하이라이트는 이 기념음악회의 마지막 장면이 메트로폴리탄을 후원하는 후원자들이 무대의 뒷면에 앉아있고 노년의 어느 소프라노가, 체격이 아주 좋은 노년의 소프라노가 투란도트의 한 아리아를 부르고 나서 박수가 쏟아지고 꽃다발이 던져지는데 이런 얘기를 하는 거였습니다. 청중들에게. 내가 17살 때 메트로폴리탄 오페라의 첫 번째 프리마돈나의 곡을 들었습니다. 그래서 제가 음악을 사랑하게 됐습니다. 라면서 얘기를 쭉 하는 거예요. 그리고 나서 무반주로 그 첫 번째 메트로폴리탄 오페라의 프리마돈나를 기념하는 노래를 부르는 것을 들었습니다.
아마도 여러분들의 인생에서 가장 인상 깊은 장면, 가장 기억에 남는 노래가 있으리라 생각됩니다. 오늘 여러분의 인생에서 아름다운 한 장면으로 기억되는 찬양 예배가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오늘 오후 예배는 추수감사절을 맞이해서 선하신 하나님께 찬양하는 감사함으로 아뢰는 시간입니다. 오늘 우리가 읽은 본문 말씀은 구약 성경에 구체적으로 처음으로 죽음 이후의 삶과 그 삶을 구속자에 대한 정확한 언급이 등장하는 구절이 바로 욥기서에 나와 있는 말씀입니다. 성경에 기록된 순서대로 학자들이 찾아보면 물론 창세기가 제일 먼저 기록되어 있지만 학자들은 창세기와 더불어서 욥기서가 기록되었다고 하는데, 그 욥기서에서 우리의 믿음의 정수라고 말하는 부활에 대한 신앙 고백이 바로 욥기서 19장 오늘 우리가 읽었던 25절에 등장한다는 사실입니다. 특별히 이 본문 말씀이 저에게는 아주 친숙하게 다가오는 것은 핸델의 유명한 오라토리오 메시아 가운데 여러분이 다 아는 할렐루야 합창곡 다음에 등장하는 소프라노 독창곡이 바로 이 구절에 근거해서 부르는 찬양입니다. 여러분들 혹시 시간이 되시면 킹제임스 성경 번역본으로 욥기서 19장 25절 26절을 보시면 아마 소프라노 솔로곡을 들을 수 있을 거라고 생각됩니다. 부활의 신앙의 확신을 갖고 있었던 선배 선교사였던 바울은 우리에게 이렇게 말합니다. 만일 죽은 자가 다시 살아나는 일이 없으면 그리스도도 다시 살아나신 일이 없었을 터이요, 그리스도께서 다시 살아나신 일이 없으면 너희의 믿음도 헛되고 너희가 여전히 죄 가운데 있을 것이요, 또한 그리스도 안에서 잠자는 자도 망하였으리니 만일 그리스도 안에서 우리가 바라는 것이 다만 이 세상뿐이면 모든 사람 가운데 우리가 더욱 불쌍한 자니라 라고 고린도전서 15장 16절에서부터 말씀해주고 있습니다. 그렇습니다. 우리 그리스도인들이 분명하고 확실한 믿음을 갖고 있어야 하는 것은 바로 이 부활에 대한 확신 있는 믿음의 고백입니다. 오늘 이 찬양 예배가 하나님 앞에서 감사와 찬양으로 아뢰는 귀한 시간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부탁드립니다. 그렇지만 우리가 감사로 노래로 찬양으로 하나님께 아뢰는 이유는 바로 우리가 고백하는 예수 그리스도를 통하여 구원의 기쁜 소식을 허락하신 하나님의 은혜가 있기 때문입니다. 그 은혜가 오늘 우리 여기 모여 예배하며 찬양하며 감사하는 이유가 된다는 사실입니다. 마지막으로 올해 77세 되시는 이혜인 수녀가 쓴 부활을 기념하는 시를 읽으면서 오늘 우리가 하나님 앞에서 시로 노래로 찬양하는 그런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모두가 이기심의 무덤을 빠져나와 어디든지 희망으로 달려가는 하늘 빛 바람이 되게 해 주십시오. 오직 죽음을 이긴 사랑 하나로 새롭게 듣고 새롭게 말하고 새롭게 행동하는 부활의 사람들이 되게 해 주십시오. 님이 오시는 들길을 웃으며 달려가는 연초록 봄바람으로 깨어있게 해 주십시오. 오늘 우리가 읽은 욥기서 19장 25절 말씀, 고난 가운데 욥이 고백했듯이 나를 구원할 구속자가 살아계시며 그가 내가 사는 땅 위에서 내가 이 육체를 벗고 이 세상의 삶의 영향을 마칠 때에 나의 하나님, 우리 하나님을 만나고 기쁨으로 감사함으로 시와 노래로 만나시기를 오늘 이 찬양 예배에 나오시는 모든 성도님들 가운데 그와 같은 축복이 있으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사랑하는 주님, 감사합니다. 땅에 있는 성도들은 존귀한 자들이니 나의 모든 즐거움이 그들에게 있도다라고 고백하신 주님, 오늘 이 자리에 모인 성도들이 우리 주 예수님의 즐거움이 되시고 기쁨이 되심을 해서 감사와 찬양을 드립니다. 우리의 찬양을 받으시고 우리의 고백을 받으시고 오늘 이 시간 주님의 영광이 이 땅 가운데 충만하게 임할 수 있도록 은혜 베풀어 주시옵소서. 감사드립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했습니다.